Go 또라이더 출발해.
일단 시작.
엔진은 울고 바퀴는 춤춰 yeah.
어우, 살았다, 살았다.
산을 넘어 계단 위로 도심 찍고 나무 비처럼 브레이크는 잠시 안녕.
살았다. 탈출한 것 같은데, 약하고 그.
멈추지 마, 우린 지금 배달 중. 심장은 red zone, 심박은 올라.
일단 열고, 일단 열고, 이거 뭐 이거.
헤어라인 속 난 웃고 있어. 달린다 뒤돌아보지 마.
아, nice, nice.
길이 아니라 전설이야.
떠내려가면 죽는 거야, 떠내려가면. 야, 여기 지나가겠나?
추앙하라 이 리듬을. 한번 타면 멈출 수 없어.
두 해놨다고? 아니, 저 물 내려오는 거 봐봐.
또라이더의 바이크는 울부짖어.
위에도 완전 물밭이거든.
We ride, we fly, we go yeah.
방금 내려왔지? 요, 요도 물 사이 더 해주면 떠내려갈 수 있다. 임도, 임도나 이런 데 타러 가자, 임도. 내려갑니다.
We ride, we fly, we go yeah. 진흙 튀고 돌은 날아. 이건 라이딩이 아니야, 퍼포먼스야.
영차 형님 화이팅!
나의 모든 바이크는 나의 심장을 불태워.
<laughs>
Respect. 땀은 빛나고 손엔 굳은 살만이 그게 우리 방식이야.
억지도 가자.
트랙이 없으면 만들면 돼.
넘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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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라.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야.
아, 깔끔, 깔끔. <laughs>
추앙하라 이 리듬을. 한번 타면 멈출 수 없어.
아이고, 억지야, 억지야.
타이어는 외쳐 더 더 더. We ride, we fly, we go.
뭐하냐. <laughs> 뭐하냐고.
밤이 와도 꺼지지 않아. 이 열정, 이 감각 단지 그뿐이다. 밤이 와도 꺼지지 않아.
오, 씨발.
이 열정, 이 감각 단지 그뿐이다. We ride, we fly, we go.
오, 억지 올라갔지? 아, nice, nice. 예?
아, 약한, 약한 길로 가는, 약한 길로. 강한 길로 가야지, 강한 길로. <laughs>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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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laughs> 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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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라. 어허, 옥주야, 그거 빡센데. 이야, 남자다. 쌍남자다, 쌍남자. 이야, 쌍남자네. 어, 씨발.
추추 추앙하라. Go go 달려라. 나는 또라이더. 산과들을 누비며 도심과 자연을 오고 가는 진정한 낭만 배달라이더. 단지 그뿐이다.
<laughs> 씨발. 조심, 조심! 돌이 있어, 돌이. 돌이 있어가지고. 나이스! 어, 씨발. 내만 자빠졌네, 내만. 내만 자빠졌네, 또. 어, 씨발.
<laughs> 씨발. 조심, 조심! 돌이 있어, 돌이. 돌이 있어가지고. 나이스! 씨발. 내만 자빠졌네, 내만. 내만 자빠졌네, 또. 아니, 여기서, 아니, 형, 이거 집이라니까? 봐봐요, 집이잖아. 차 다니는 길인데 여기서 우회전이야. 아, 좌회전. 되겠나?
되겠나 이게?
아니, 근데 형, 사람 가는 길이라니까. 좌회전, 좌회전. 되겠나, 형? 억지 되겠나?
안 된다. 이거 오토바이 안 된다.
와, 여기서 좌회전 하면 물 없는데. 아니, 좌회전인데 되겠나, 형? 여기서 아니, 바로 이쪽 붙어서 가면, 종수 형, 바로 이쪽 붙어서 가면 안 되겠나? 어, 저 이쪽으로 해서 세다고? 종수 형 비켜줘요. 하지 말까?
옆으로 가면 만약에 가더라도 옆으로 가면 안 돼.
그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보려고.
타고 가야 돼. 어, 그래, 여기까지 물 들어가보면 끝나본다 이거.
아니, 여기서 족고지만 가면 길이야. 안 되겠어요, 형? 안 넘어지게 끌까, 그냥 우리 다. 끌면 어때? 옆에 좀 도와줘. 그러면 안전하게.
아, 아, 일단은 일단은 세워놓고 와요. 여기 이게 좁아갖고 안 된다.
아니, 여기서 잠깐만 나와봐.
추앙하라. Go go 달려라.
나는 또라이더. 사막을 누비며 도심과 자연을 오고 가는 진정한 낭만 배달라이더. 단지 그뿐이다.
아, 씨발. 아. 됐다, 됐다.
뒤로 와, 뒤로.
내가 할게. 어, 물살이 자꾸. 아이, 씨발, 좆될 뻔했네. 오토바이 시동 키면 안 된다. 아, 저 빠지다 훅 들어간다.
별로, 별로 타고
잠깐만, 어깨 같이 하자.
오고 가는 진정한 낭만
근데 여, 저 뭐지?
단지 그뿐이다.
중립 좀 놓고, 잠깐만, 중립 놓고. 잠깐만, 중립 놓고. 아. 중립 아닌가? 오, 씨발, 여기 길이 빠지는 길이네, 여기가.
바쁩니다.
잠깐만요.
야.
그대로, 그대로.
빼야 된다. 이거 뒤로 뺍시다. 위에 빼야 되나, 물을.
여, 배 걸어보라, 이거.
어?
됐다. 이래가 싹 세워볼까?
어.
뒤로, 하늘로, 하늘로. 뒷브레이크 잡고.
뒷브레이크 누가 잡을 수 있나, 거기?
아, 나봐요, 나봐요. 이제 서 아니, 아니, 풋브레이크 잡고.
그 세워 풀라고.
아, 이거 세워놓으면 되잖아.
아.
이 잡고, 세워봐라. 그래, 이거 세워놓으면 된다.
뭐 풀라고 물 빼야 되거든.
하나, 둘.
아. 물살이 시네. 많이 시네, 물살이. 조금만 더 세울까. 아. 나머지 분들은 저거 뭐고, 다시 왔던 길로 해갖고 돌아갑시다.
내려가면 어디 나와요?